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6절입니다. 말씀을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2장 1항을 마지막 다섯 번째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불의와 위범과 죄를 용서하시며 부지런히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자이시며 또한 그의 판단에서 지극히 공의로우시고 무서우시며 모든 죄를 미워하시며 또 유죄자를 결단코 면죄하여 주지 않으실 것이다. 지난 시간에 20번째까지 살펴봤는데요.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1번째로 하나님에 대하여 불의와 위범과 죄를 용서하시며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그렇게 신앙고백서에서 서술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도무지 갚을 수 없는 일반 달란트나 되는 죄의 빚을 진 사람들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사랑과 자비가 많으셔서 그 많은 죄의 빚을 탕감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죄를 탕감해 주시는 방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형벌을 당하셨고 하나님께서는 그 구속의 완성을 가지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53장 5, 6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22번째로 하나님에 대하여 부지런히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자이시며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의 순종이 비록 불완전하더라도 그것을 기꺼이 인정하시고 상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부지런히 찾는 자에게 보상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상을 주시는 거, 이거 은혜에 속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무슨 공로가 있어서 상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순전히 값없는 은혜로 우리에게 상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도 은혜고 상급을 받는 것도 또한 은혜입니다. 23번째로 하나님에 대하여 또한 그의 판단에서 지극히 공의로우시고 무서우시며 라고 하였습니다. 영어 원문에 and withal most just and terrible in his judgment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직역하면은 그리고 게다가 그의 심판들에서는 가장 정의롭고 무서우시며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판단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해놨는데요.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가장 공정하고 또 무서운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재판관들은 공정하지 못할 때가 더러 있습니다. 뇌물을 받은 그런 경우 공정하지 못하죠. 또 잘 아는 사람일 경우에도 재판이 공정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대단히 공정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심판은 대단히 두렵습니다. 요한계시록 6장 15절부터 17절까지 보면은 하나님의 심판이 대단히 두렵다는 사실을 다음과 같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각종과 자주자가 굴과 산 바위 틈에 숨어 산과 바위에게 이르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낮에서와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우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은 대단히 공정하면서도 무서운 그런 것입니다. 24번째로 하나님에 대하여 모든 죄를 미워하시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죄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사랑하고 즐기고 좋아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너무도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죄를 아주 싫어하시고 미워하십니다. 하박국 1장 13절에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게으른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되 잠잠하시나이까라고 하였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정결한 분이시기 때문에 악을 참아보지 못한다, 패악을 참아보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창세기에 보면은 노아의 홍수 심판과 또 소돔과 고모라 성 심판이 나오죠. 그것이 우리들에게 교훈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죄를 아주 미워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교훈을 우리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 시대 사람들을 물로 심판하셨고 또 소돔과 고모라 성을 불로서 멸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악을 싫어하시기 때문에 그러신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2장 5, 6절에 옛 세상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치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하기로 정하여 죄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치 아니할 자들에게, 후세에 경건치 아니할 자들, 오늘날 이 시대 사람들이죠. 오늘날 이 시대 사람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라고 했습니다. 본보기로 하나님께서 그 시대 사람들을 무섭게 심판을 하셨고요. 앞으로도 그렇게 살면은, 그런 죄악 가운데 있으면은 무서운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경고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미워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죄를 미워하신다는 사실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난 것은 바로 십자가입니다. 로버트 쇼는 다음과 같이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미워하신다는 사실은 독생자의 죽음과 고난을 통해 가장 분명하게 나타났다. 하나님은 죄악을 참아보지 못하실 정도로 순결한 눈을 가지셨기 때문에 우리의 허물이 독생자에게 전가되자 조금도 사정을 두지 않으셨다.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도 죄를 간과하실 수 없기 때문에 사랑하시는 독생자에게조차 진노를 쏟아내셨다. 그리스도께서는 성부 하나님의 말로 닿을 수 없는 기쁨의 대상이시고 개인적으로는 아무런 죄도 짓지 않으셨지만 자기 백성의 죄를 대신 짊어지신 순간 고난과 죽음을 피할 수 없으셨다. 그래서 이 십자가는 하나님이 죄를 극히 싫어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가장 분명한 증거가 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 25번째로 하나님에 대하여 또 유죄자를 결단코 면제하여 주지 않으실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죄를 그냥 덮고 넘어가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저 죄를 갖다가 방관하시고 그냥 죄를 지어도 그냥 좋을 게 좋다는 식으로 그렇게 절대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경고했지요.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담과 하와는 그 말씀 순종치 않았죠. 금지된 과일을 따먹었습니다. 그걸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 범죄에 대해서 그냥 대충 넘어가 버리시지 않으셨고요. 그들을 무섭게 심판하셨습니다. 그처럼 마지막 대심판의 날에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류를 그 앞에 불러 모으시고 그들을 각각 무섭게 심판하실 것이고요. 유죄자를 그냥 그대로 면제하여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믿지 않으면은 그 사람은 자신의 죄악에 대해서 자신 스스로 직접 그 형벌을 다 감당해야 됩니다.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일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더욱 굳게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죄자를 결단코 면제해 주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자들의 죄는 모두 너그럽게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